안녕하세요. 동안중심클리닉 구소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드름 흉터 치료를 위한 동안중심클리닉의 대표적인 시술인 줄기세포 여드름 흉터 리무브 플러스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줄기세포 여드름 흉터 리무브 플러스는 난치성 여드름 흉터를 치료하기 위한 최적화된 시술 프로그램입니다. 여드름 흉터 치료를 위한 의료진의 숙련도를 통해 최신 흉터 치료 레이저인 울트라펄스 앙코르 레이저, 줄 fractional 레이저, 플라즈마 레이저와 성장인자를 이용한 환자 맞춤형 줄기세포를 이용해 보다 높은 시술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 여드름 흉터 리무브 플러스 시술의 장점은 첫째, 롤링형, 송곳형, 박스형, 아이스픽 여드름 흉터 등의 최적화된 흉터 레이저를 이용해 환자의 여드름 흉터 특징에 맞는 맞춤형 시술이 가능합니다. 둘째, 환자의 피부 재생에 효과적인 줄기세포 치료 역시 다양한 성장인자를 이용해 보다 환자에게 적합하고 효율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셋째, 여드름 흉터는 치료 후 회복 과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동안중심만의 신나노 스킨을 이용해 시술 후 보다 효율적인 피부 재생 및 회복 효과를 보실 수 있으며 부작용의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 여드름 흉터 리무브 플러스는 시술 시 크림 마취가 필요하며 통증에 매우 민감하신 분들은 수면 마취를 필요로 하기도 합니다. 또한 미국 에프디에이와 한국 식약처로부터 시술 효과와 안정성을 인증받은 흉터 치료 레이저와 줄기세포 성장인자를 이용한 부작용이 없는 안전한 시술입니다. 줄기세포 여드름 흉터 리무브 플러스의 시술 효과는 시술 후 보통 일에서 삼 개월, 최대 일 년까지도 나타나게 됩니다. 시술을 통해 콜라겐 재생이 일에서 십이 개월에 걸쳐 진행되며 시술 효과는 환자의 피부 재생 능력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난치성 여드름 흉터 치료를 위한 줄기세포 여드름 흉터 리무브 플러스 시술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흉터 치료와 안티에이징, 비만 치료 시술 프로그램 소개를 통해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